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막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죠?
사 년 반 됐어요. 이 어, 올해 시월에 사 년 한국에 산 사 년 됐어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밖에 못했어요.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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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요. 또, 또 이야기 들으면 오, 이게 거의 나 이거 가지 마세요. 지금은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들을 수 있는데 이야기하고 싶을 때 조금 어려워요. 가끔. 아, 기억, 기억났어요. 처음에는 일주일 후에 산낙지 먹었어요. 근데 친구에게 물어보, 물어봤어요. 어, 어, 어떻게 주문해야 돼요? 아, 이모. 아니, 이모 뭐예요? 아, auntie. 오케이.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으면 나쁘지 않아요? 아니, 나쁘지 않아요. 우리 스타일, 한국 스타일. 오케이. 근데 이렇게 주문했을 때 이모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뭐 아줌마 하면 안 돼요. 나빠요. 뭐 편한, 편한 느낌 있으니까 아마? 누나? 아, 누나처럼? 근데 누나 하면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거 말라고 했어요.
마크 처음에 한국 왔을 때랑 사 년 뒤인 지금이랑 제일 많이 달라진 게 뭐예요?
음. 언어? 아, 처음에 도, 도착했을 때 한국어 못, 진짜, 진짜 못했어요. 지금도 못, 못하는데, 그, 그, 한국어 배우면 그 들어오면 도망가고 <laughs> 싶어요. 어때? 하면서 진짜, 와, 누구, 에이, 도와주세요. 가게에 가면 아니면 다른, 다른 곳에 가면 십팔 개. 이렇게 십팔. 그때 사, 사고 싶은 것 십팔. 한국어 배웠을 때 열여덟 몰라요. 그래서 십팔. 그 가게 주인 이렇게 시, 들을 수 있어요. 십팔. <laughs> 조, 조금 있어요. 프랑스 사람인데 근데 치, 프랑스 친구 만날 때 아, 근데 우리는 한국에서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해야 돼요. 프랑스에서 그 집에서 신발 신고 있는 사람이고 안 신고 신발 있는 사람 있어, 또 있어요. 친구 만나면 아니면 가족 집에 갈 때 신발 신고 있으면 아, 조금 이상해요. 항상 그 우리, 우리 팬 댓글 보면 아, 마크 한국 사람 다 됐네요. 근데 문화하고 언어 잘 생각하면 제 생각에는 아, 육십 점. 그거도, 그거도에 대해서 생각해요. 그 역사, 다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 배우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한국 사람들이 농담 만들면, 그 옛날 농담 만들면 나 이해할 수 없어요. 아, 불편한 것, 늦게 밖에 나가고 싶으면 나갈 수 없어요. 가게 일곱 시, 여덟 시 문 닫아요. 그거는 진짜 불편해요. 이, 이, 예를 들면 일곱 시 끝나면 바로 이렇게 뭐 필요한 것 살 수 없어요. 뭐 한국 음식 먹고 싶으면 엄청 비싸고, 아, 삼겹살 아마 한 일 인분 이만 원, 소주 만 오천 원. 누나 집 있으면서 영상 찍으니까 우리 팀에게 보내야 돼요.
근데 내 누나 시골에서 사니까 뭐 이쁜 영상 보내고 싶으면 십오 분이에요. 두 시간, 세 시간 걸려요. <laughs> 기다리면서 메시지 또 보내면 진짜. 뭐 아이디 카드 만들 때 아니면 작은 작은 것 만들 때 진짜 어, 그 예약만 아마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한국, 한국에 도착했을 때부터 처음 만나면 이런 문화. 아, 다음에 같이 밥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꼭 같이 먹어야 돼. 그 다음에 연락 안 받았어요. 왜 이래. <laughs> 근데 지금 이해할 수 있는데 처음에 도착했을 때 못, 이해 못했어요. 제일 사랑하는 문화. 술. 술 문화. <laughs> 일 차, 이 차, 삼 차. 우리나라에서 술 마실 때 회사분이랑 술 마실 때 뭐 혼자 마실 수 있고 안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특별한 문화가 있으니까 그 회사에서 회식할 때 조금 불편해요. 그거는 조금 불편하지만 일 차, 이 차, 삼 차 엄청 좋아요. 한국 분들이 보통 빨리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고 <laughs> 그 다음 빠바빠빠. 아, 한국에서 뭐 맥주만 마시고 싶으면 마실 수 없어요. 안주 꼭 있어야 돼요. 그거는 가끔 조금 불편해요. 우리나라에서 술집에서 뭐 맥주만, 위스키, 다른 술만 마시고 싶으면 괜찮아요. 음식 안 시켜야 돼요. 근데 한국에서 맥주만 시키면 좀 나쁜 것 같아요. 일 년마다 그 설날 있을 때 음식 많이 준비하고 그 가족이랑만 하고 돌아가신 분에게 그 리스펙 해야 돼요. 그거는 엄청 좋아요. 이런 생각했어요. 돌아가신 분에게 음식 많이 주면 뭐 다른 곳에서 먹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이렇게 이런, 이런 생각했어요. 그거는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오케이, 제가 지금까지 한국에 삼 년 반 됐는데 아, 계속 한국어 배우고, 배우고 있어요. 아, 한국, 한국인 아니니까 가끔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실수할 때 우리 팬들이 따뜻한 위로하고 있으니까 더 행복해요. 그 한국 문화에 대해서, 그 언어에 대해서 열심히 배워야 되니까 우리 팬, 우리 팬 도와주세요. 진짜 도와주세요. 그리고 요즘 한국에서 세계로 요즘 특별한 시츄에이션 있으니까 그 여러분에게 화이팅! 그 조심하고 그 화이팅! 포기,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팬들이 화이팅하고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